오자와를 해치우려면 힘이 더 필요해. 그래, 악마의 힘이다. 내 몸에 악마를 합체시키면.
무슨 말을 바보 같은 생각 마세요. 악마와 합체하면 인간이 아니게 되는 거잖아요. 당신이 그렇게까지 해서 이긴들 무슨 의미가 있나요?
진, 넌 아마 모르겠지. 나는 더 강한 힘이 필요해. 악마의 힘이라도 상관없어. 오자와를 쓰러뜨리기 위해. 아니, 이 세계에서 싸워 살아남기 위해서 나는 악마와 합체해야겠다.
사교회관에 가면 우리가 가진 악마 중 카오스 성향이 가장 강한 악마 중 레벨이 가장 높은 악마와 자드가 합체한다.
나는 드디어 힘을 얻었다. 이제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
합체한 카오스 히어로는 레벨이 십 올라가고 모든 status가 오 상승한다. 이때 이벤트를 진행시키지 않고 레벨을 올리는 방법이 있다. 신주쿠를 나와 남서쪽에 있는 요요기 사당에 들어가면 매우 레벨이 높은 적이 등장하는데 카오스 히어로의 강력한 마법을 앞세워서 비교적 쉽게 쓰러뜨릴 수 있다. 그럼 엄청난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
다만 지금 플레이에서는 이 방법을 쓰지 않고 진행하겠다.
시끄러운 놈들. 놔줬더니 의기양양해서 다시 온 거냐. 그러고 보니 옛날에 너희들과 꽤 닮았던 녀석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잘 떠드는구나, 오자와. 이번엔 쉽게 안 될 거다.
끝까지 대들 생각이군. 소울 다이버에게 정신을 개조시키게 해서 노예로 만들어야겠어. 귀신 타케미나카타님, 이저들을 붙잡아 주십시오.
지금의 나라면 이놈한테 이긴다.
귀신, 타케미나카타, 에이치피 오백. 사용기술, 마아지온가, 부후라, 시버브. 사실상의 이벤트성 전투이다. 타케미나카타의 능력치는 높은 편이지만 아군의 카오스 히어로가 너무 강하다. 아기라우 같은 마법 위주로 타격해주면 쉽게 쓰러진다. 이 전투 후 카오스 히어로가 아군에서 이탈하니 전투하기 전에 장비품을 해제해주도록 하자.
이, 이럴 수가. 타케미나카타가 쓰러지다니. 미, 미안. 잘못했다. 목숨만은 살려다오. 제발. 그, 그래. 상처가 심하니 치료해주마. 조금이지만 회복 주문을 쓸 수 있다. 이, 이걸로 어떤가?
오자와를 없애겠습니까?
오자와를 죽이는 건 나다. 알았지?
이 녀석만은 내 손으로 끝장낼 거야.
자드의 일격에 오자와는 쓰러졌다.
드디어 오자와 녀석을 해치웠다. 히어로, 진, 너희들하고는 여기까지로 하자. 너희 같이 물러터진 녀석들과 있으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나는 악마 합체로 힘을 얻었다. 이제 너희와 함께 다닐 필요도 없겠지. 잘 가라. 살아있다면 또 보자고.
자드, 파티에서 떠났습니다. 오자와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 주인공의 성향치가 변동한다. 오자와를 용서하는 쪽을 선택하면 로우 쪽, 죽이는 쪽을 선택하면 카오스 쪽에 가깝게 성향치가 변동하니 현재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면 된다. 죽이기로 하고 카오스 히어로에게 마무리를 짓게 하면 가장 카오스로 많이 가까워진다.
히어로에게 사설경찰 장관이란 녀석은 오자와를 등에 업고 온갖 악행을 해왔다. 이런 놈은 살려둘 수 없어. 내가 처리해뒀다. 자드.
오자와와의 악연을 끝내고 자드와는 이렇게 헤어지게 된다. 강력한 힘을 얻은 그는 혼자서 이 세상을 여행할 것을 결심한 모양이다. 그의 말대로 살아있다면 다시 만날 수 있겠지. 오자와를 쓰러뜨린 뒤부터 신주쿠에서도 전투가 발생하게 된다.
사설 경찰 놈들 모두 죽일 거야. 친구들의 복수를 해야지. 오자와가 죽고 나니 신주쿠에도 악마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너희들이 올 줄 알았어. 정신의 움직임이 느껴졌거든. 오자와의 명령 때문에 이곳엔 사람이 거의 오지 않아. 응, 오자와를 쓰러뜨렸다고. 그러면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구나. 고마워. 이제야 자유가 되었어. 아, 술이 마시고 싶어서 죽을 지경이었어. 오늘은 마음껏 마셔야지.
오자와가 없어지고 누가 신주쿠를 악마에게서 지키지?
카, 좋다. 이렇게 술을 마실 수 있는 건 너희들 덕분이야. 아, 이제 정신에 들어가는 능력은 안 쓰기로 했어.
나, 난 사설 경찰 아냐. 그냥 일반 시민이라고.
오자와가 없어져 사설 경찰은 여기 못 들어와. 지금껏 별짓을 다 해왔으니까.
나 사설 경찰 녀석들한테 끔찍한 일을 당했었어. 혹시 만나면 살려두지 않을 거야.
오자와님이 없으면 누가 이곳을 다스리지?
에, 오자와님 죽었어?
오자와는 잘 해왔다고 생각하는데.
신주쿠 사람들 중에는 통쾌해하는 사람들도 차라리 오자와가 있을 때가 낫지 않나 하는 사람들도 있다. 신주쿠에서 할 일은 끝났다. 신주쿠 서쪽 출구를 나가 남쪽에 있는 시부야로 가자. 시부야는 메시아교도가 많이 모여있다. 참고로 메시아교 교회를 짓는 신부가 있는데 이 신부에게 마카를 계속 기부하다 보면 열 번째의 교회를 완공할 수 있게 된다.
어서 오십시오. 우리 메시아 교회는 죄송하지만 미완성입니다. 실은 여기에 악마가 들러붙어 있다는 그 소문이 퍼져서 기부금이 모이지 않는 상황이라 부디 하느님과 사람들을 위해 천마카를 기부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훌륭한 마음씨인지 하느님께서도 분명 보시고 기뻐하실 테지요. 이걸로 교회 완성에 또 한 걸음 가까워졌습니다.
교회를 완공하면 주인공의 성향이 로우로 약간 가까워지며 사마리컴과 같은 효과를 가진 반원향 같은 유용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게 된다.
오, 오. 당신이 해주신 기부로 드디어 교회가 완성되어 갑니다. 아마도 달이 두 번 돌 시간이면 완공될 테지요.
얼마 안 있어 메시아 교회 성지 카테드랄이 완성됩니다. 카테드랄이 완성되면 하느님께서 내려오셔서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실 겁니다. 예, 카테드랄의 위치. 이교도에겐 가르쳐줄 수 없습니다.
카테드랄 완성은 기쁘지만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롯폰기에 악마를 봉인하는 항아리가 있는가 봐요. 그게 있으면 악마도 무섭지 않을 텐데.
카테드랄에 가고 싶긴 하지만요. 롯폰기에 결계가 쳐져 있어 갈 수가 없어요.
티비가 방송되고 있다. 신주쿠의 지배자 오자와가 누군가에 의해 타도되었습니다. 드디어 오자와의 신주쿠 지배가 끝을 구한 것입니다. 모두 하느님의 뜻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오자와를 타도한 건 우린데 말이다. 시부야에는 어두워서 길이 보기 힘든 지역과 떨어지는 함정이 있다. 세이브 버튼을 이용해서 중간중간 세이브를 잘하면서 가도록 하자.
아, 어떻게 이런 일이. 메시아님께 악마가 들러붙고 말다니. 분명히 가이아교도의 짓이 틀림없어요. 부탁드립니다. 제발 메시아님을 도와주세요.
소녀가 묶여있다. 도와줘. 히어로. 도와줘. 머릿속에서 여자의 목소리가 들린다. 필드에서 들려오던 목소리는 바로 이 소녀의 목소리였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 설명에 있는 블로그 사이트에서 여러가지 소개해드릴 내용들도 있으니 부디 방문해주세요. 채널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셔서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